우와. 아니, 바람 센데 잘 날아다니네?
아니, 그거는 진짜 좋은 거야. 그거 뭐 at least 1600.
오. 오.
그래서 그거는 무거운 되게 무거운데 엔진 되게 세.
어디 갔어? 우와.
저 위에.
이야.
이거 지금 mountain 찍고 있나 봐.
아. 이야, 드론 좋네. Hello. <laughs> 우리 보여?
아, 뭘걸? 이거 카메라 밑으로 보고 있어.
와, 야, 대단하네.
어. 계속 올라가.
와. 저 사람 지금 화면 보고 있나 봐.
아, 지금 카메라 있어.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아니야,
와. 너 별 소리도 들리네?
어, 진짜 나 파워풀.
이야, 이 바람에 저게 견디네?
응.
아니, 이 바람이 어떻게 날아다녀, 저게?
그거는 우리 거는 플라스틱이어서 그거는 뭐 메탈 이거 플레이팅.
아.
그 메탈 프레임으로 해놔 있어.
우와. 재밌네. 이야, 날씨 좋다.
이쪽에 다 있어.
어?
이거 이쪽이랑 그쪽이랑 포도 왜 이렇게 많이 있어?
포로가 뭐야?
아빠 grape.
응? 그래? 아, 누가 던졌겠지.
왜 이렇게 많이 있어?
자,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 먹어봅시다.
예.
이렇게. 이렇게 나가지. 됐다. 먹자.
<laughs>
마리오 이거?
아이,
소리도 들리네.
되게 좋은 거 찾네.
이야, 젓가락을 깜빡했어요.
바이바이.
넘어졌어. 책상을 덮고 넘어졌어요. 아니면 사람도 못 넘어졌어요.
네,
먹방 찍어요?
주세요.
먹방? 여행 다니는 소감을 한마디씩 해보세요. <laughs>
그냥 우리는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쁜 장소에서 행복합니다.
마리오는?
행복합니다.
맨 코멘트.
홀리데이 첫 여행인데 어떠세요?
아빠 본때를 보여줘야지 찍고 있어요. 본때를 보여줘야지. Bon voyage 아세요? BTS Bon Voyage? Bon voyage인데 우리는 본때를 보여줘야지.
Bon 보여줘야지 원래가? Bon voyage가 영어예요?
Bon voyage. 빠이빠이. 여행 가는 사람한테 bon voyage 프랑스 말인데 우리는 카피할 수 없으니까 본때를 보여줘야지.
아, 그래요? 어.
<laughs>
본을 보여줘야지 원래 그잖아. 본을 보여준다는 건 좋은 말이에요. 본때는 나쁜 말이고 본을 보여준다는 거는 좋은 걸 보여준다는 의미인 거야.
아, 이런 여름에 박 터지겠다, 박 터지겠다 이러면.
커피 맛있다. 지난주 일요일도 박 터지더라고요.
아니 이런데 막 텐트 치고 난릴 거 아니에요, 이런데.
그러니까 좀 다른 데보다도 좀 저기가 저기 시내랑 접목이 돼갖고 그냥 걸어서 다시 여기를 시내를 갈 수 있으니까.
단지에. 마리오 저 꼭대기 저기 갈 수 있어.
근데 거기 말고 우리 오늘은 둘레길 걷자 말이야. 마리오야. 대모님 신발 등산화 안 신고 왔으니까.
마리오도 갔을 거예요.
응?
예, 그 전에 같이 와가지고 같이 가.
저희도 두 번 갔었어요. 경제빠랑. 거기 야경이 좋지.
시골 왔다.
<laughs> 친구들한테 얘기하지 말고 먹어. 커피 맛있다 진짜 여기 지난번에도 갔었더니.
여기 놔둬야 시골이 지키지.
<laughs> 시걸은 안 오고 참새 정도 걸고 시걸은 간이 작아요. 참새 간이 더 큰 것 같아. <laughs> 아까 차 안에서 몇 개 먹었지 저희도. 참새 왔잖아.
참새 왔다. 참새.
봐봐. 유인을 해야지.
못 탔어.
옆에서는 저러는데 아니요.
이거 지금 뭐 바른 거예요? 계란이에요?
그거 저기 마가린 그거에다가 설탕 살짝 뿌려서 저기 그거에다 그릴에다 구웠어요.
마요네즈, 마가린.
되게 괜찮죠? 4분.
어제는 마리오는 그 저기 긴 롤 그 저기 있죠?
바게트.
바게트에다 하니까 더 맛있어요.
그렇게 하네.
근데 싸갖고 나오는 거 딱딱할까봐 일부러 여기다
코멘트 안 했는데. 본을 보여줘야지. 본 보여야지.
행동으로 보여주면 안 돼?
어떻게.
꼭 빨려 그러지.
행동으로.
우리 너무 스킨십을 남발하는 것 같아. 이게 싸갖고 와도 안 딱딱해지고 괜찮죠?
굉장히 맛있네요. 네, 맛있네요. 지금 저쪽으로 굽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앞으로.
아니, 좀 가면 갈라지는 쪽이 많아.
이쪽으로? 저로 나와요, 그러면?
아까 저 뒷면으로 나와요.
이거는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쪽이고,
안에서 왔다 하는.
그쪽으로 또 뒷길로 또 연결이 또 돼.
요즘엔 이렇게 다 이게 락을 해서 번호키를 하게 돼 있더라고요.
예, 이리 와.
또 홀리데이 값도 좀 각박해졌어.
그러네요.
안 그러면 샤워랑 이런 걸 너무 많이 하나 봐.
식을, 이거 먹어.
어제 강아지 그거 자기 매트에서 껴갖고 깨끗거리는 거.
자, 식을. 잘 먹고, 잘 살아.
여기가 저 화카모아 쪽에 조개가 많잖아요, 마리 아빠.
네.
웰링턴도 조개 많은데 많죠? 하기사 웰링턴 사람한테 자랑할 일이 아니네, 말하다 보니.
우린 전복도 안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복 저번에 갔을 때 바람 너무 세서 못 먹었는데.
전복. 자, 촬영 포즈합니다. 빠이빠이. <laughs> 어떻게 말을 잘 듣는데. <laughs>
방향을 어떻게 이렇게 놓을까?
아무 데나 뭐.
이거 쪽쪽 짧아 되게.
카메라맨 제일 뒤에. 카메라맨이 제일 뒤에 가요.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처음 와봐요.
아, 그래요?
여기는 처음 와봐요. 차 타고 지나가는 거 다니긴 했는데, 근데 괜찮네요.
독특하지 않아요, 근데? 괜찮죠?
예.
그러니까 여기 저희가 살으니까 이런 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어우, 좋아.
온목 낀 것 같잖아요.
<clears throat> 이쯤에서 이제 녹화 들어갑니다.
그 온목, 그죠? 예.
그 로토루아 유황천에 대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네.
하나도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아빠 안경 빼.
아니,
안경 빼요. 안경 끼니까.
안경 빼.
아, 안경 때문에 그런가? 아, 그러네. <laughs> 야.
편하죠?
야, 괜찮다. 오, 따뜻하다, 따뜻해.
습기 올라오는 거가 너무 좋아.
따뜻해. 아이고, 아이고. 야, 바로, 물이 바로 옆에 있어. 이야, 볼만하다. 아니, BTS를 이런 데 안 오고 어디 갔대? BTS 왜 안 왔어?
안 왔어?
물 되게 깨끗해요. 이게 이제 들어가면 이게 진짜 온천이지.
진짜 따뜻하겠네요.
따뜻한 게 아니고 뜨거울 것 같아요.
뜨거워, 여기는 뜨겁겠네요. 여기는 뜨겁. 야, 지나다닐 만하다.
아, 제가 저기 데리고 싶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로토루아 유황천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니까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아빠, 중간 봐봐.
네.
중간 어디?
여기 보이죠?
이야, 볼만하다.
볼만하죠?
볼만하네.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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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늘로 찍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완전 영화 찍는 것 같았어.
괜찮네요. 여기 와볼만 하네요.
가볼만 하다니까.
좋다. 예, 좋아.
잖아. 지금 안 오고 싶었지, 속으로 안 오고 싶은데 우리가 억지로 데리고 왔잖아.
오늘도 가이드 100점. 가이드 100점.
이게 코스가 사실은 여기가 저쪽 끝에서부터 쫙 오면서 여기가 하이라이트야.
예. 예, 예, 예.
네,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하이라이트 먹으면 돼, 이제는. <laughs> 촬영 일정이 바빠가지고.
1시간 코스니.
<laughs>
<laughs>
아, 딱 좋네요. 딱 좋아.
네.
저쪽에 조금 더 큰 호수가 있는데 그건 이렇게 연기가 나요.
연기 안 나고.
근데 애들 공부하기에는 거기가 좋아요. 온도별로 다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이 소스를 또 독특한 걸 준다?
뭐 칠리, spicy, 뭐 저거 저거.
핫칠리.
아, 내가 별나다 그러겠다. 남들 보면. <laughs> 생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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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고.
잘 먹겠습니다.
애도 다요.
그래, 저.
보안이 부자지간 같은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좀 몸을 막 만들고 저기 좀 해야지. 요즘에 와 살찌고 그러니까 살 저기 나이 들어서 그러지 말고 살이 문제예요.
얼굴도 그렇고 다 축축 늘어지고.
그러니까 얼굴도 좀 축축 늘어지고.
비디오 찍은 거 보니까 내가 봐도 할아버지 같다.
진짜 커피 맛있네. 야, 야, 야.
가만있어.
벌이다 벌.
가만히 있으면 얘 안 물어요.
And hot water.
Thank you.
Do you need this one number?
Go. Is that everything?
야,
Yeah.
Yep, I'll take your table number.
Thank you.
맛있다 근데.
커피 맛있네.
커피 괜찮더라고 지난번에.
잘했네. 똑같이 넘어가네.
<laughs> 따끈따끈해서 맛있다. 되게 바삭바삭하네. 아, 한가롭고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좀 가까이 살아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 너무 좋은 애 같이 다니니까. 싹싹해갖고 뭐 말이야 아빠가. 재롱이 재롱이 뭐 그런 재롱이 아니야. 재롱이 재롱을 잘 떨어요. <laughs>
고모랑 부모님이랑 고모랑 형 왔을 때 다니다가 이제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제롬 제롬 이러니까 고모도 이제 저를 부르고 싶은데 영어로 제롬인지 제리인지 <laughs> 제리라 제리.
응. 제리. 톰과 제리 할 때 그 저기.
응. 동영상 찍었으니까 저거 좀 세이브 해야 되겠다. 메모리.
응.
이제 메모리 세이브.
이게 다 동백나무잖아 이거.
아, 이게 동백이에요?
응, 동백이에요.
그러네.
조그만 꽃들이. 새순인가? 새순이도
오, 밑에가 나무네요, 나무. 밑에가
밑에 저 빈 공간이에요. 말이야. 보이세요?
그러니까 나무가 이만큼 올라와서 끊어놨네.
끝내주기 하나 있죠. 끝내주기 하나 있죠.
잘못하면 뛰내리겠다, 여기.
이게 저기 자객들 넘어올 때
원래 그 일본
아,
저기 하게 푹 들어가라고
그 저기를 다 나타낸 거래요.
빠지라고.
찍히게.
오.
그러니까 이렇게 마리오한테 설명해줘야지.
자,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자, 요 나무가 뭐 어떻다고요?
저기서 넘어올 때 이쪽 밟고 넘어오는 자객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 방지하기 위해서 그 일본식
트랩이네, 트랩. 트랩이에요.
트랩으로.
스타일이에요. 이게 여기 스타일로 한 게 아니고.
아, 야비한 놈들.
<laughs>
<laughs>
밤에 잘못해서 이렇게 딱 보다가
훅 들어.
야, 이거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예쁘네요.
잔디밭 인 줄 알고.
요거 완전 그림이네.
이거는 딱 진짜 재팬 가든 같다. 느낌이 좀 하고 있지. 비교된다 너? 저 옆이랑 같이 보면 Chinese랑. 아, 새들은 천국이다 정말 어디도.
자, 설명.
옛날에 로마를 창립한 그 myth 신화가 그 저기 쌍둥이를 늑대가 젖을 먹여갖고 키워서 이 두 쌍둥이가 로마를 일으켜 세워갖고 세계를 정복했다.
예, 쌍둥이 이름 뭐예요?
몰라.
찾아봐 집에 가서.
<laughs> 여기까지.
근데 먹방은 너무 많이 찍고 중요한 걸 안 찍어.
여기가 이태리.
It is. Cool. Okay, man, so in a moment we'll get your photos out here. There's the camera over your shoulder. The photos may come through, they may not. We'll see what happens. Then 3, 2, 1, that's your cue. Nice jump forwards. Okay. When you're bouncing around, if the bungee comes close, don't grab it. Just enjoy the ride. Cool. Come on out.
Come on.
Bye bye. Nothing gets real. That's it. Over the shoulder. Get some shots. Yeah, perfect. So looking straight to the cliff. Nice big jump forward. Here we go. 3, 2, 1. Nice.
마리아, 재밌었어? 안 무서웠어?
무서웠어, 근데 재밌었어.
재밌었지?
아, 왜 계단 써?
계단이 더 힘들어?
아, 그리고 아,
이 앞에 서보세요. 아빠 사진 찍어줄게요. 여기.
응.
거기 딱 서보세요. 됐어요.
뭐?
자, 재밌었어?
아, 무서웠어.
자, 어땠어?
근데 제일 어려운 거는 계단 올라오기.
알았어요. 아빠 사진 찍어줄게.
아,
번지 점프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찍뻗었어요. 멀미했어? 멀미?
같아.
좀 쉬어야 돼요. 아빠 물 가져올까?
타다, 라면 물을 끓이고 있어요. 김밥 두 알 남았네. 그래, 김밥 먹어?
음.
하나씩 먹을까? 하나씩?
Yep. 다 끈다 끈다.
하나씩 먹어. 다 됐어?
응.
자, 김밥 하나 먹어.
나 아빠도.
응.
마리오는 라면 다 먹는데.
좋아.
아, 다 끓는다.
먹방.
한국에 왜 이래 먹방 popular해?
아, 프로그램, TV 프로그램 찍을 때 먹방이 좋은가 봐.
어. 왜?
사람들이 먹방을 많이 본대.
왜?
뭐 내가 못 먹는 거 남이 먹는 거라도 보자 이거. 맛있어?
음.
요번 여행에 번지가 제일 재밌었지?
음. 근데 가든도 다 좋았어.
가든 좋았어?
어.